이 토스가
버미어는 좀 해보셨나요, 버미어?
아, 네. 좀 했어요.
버미어 테라맵이에요.
그 왼쪽에, 아, 되네. 저게, 저거, probe가? 이건 그냥 이쪽에다 갈궈놨는데 그냥 boosting이 되네. 와, 이건 몰랐는데. 존나 빠른데? 뭐지? 이러면은, 그니까 궁금한 게 있는데,
예. 예?
그 변수 생각 안 그 변수 생각하고 그럼 11합을 해야 돼요?
뭐가요?
저그가 후상대로. 이게 아니 11시인데 이게 저거 boosting 되는 게 말이야. 너무 빠른데?
아니, 근데 똑같이 boosting 하면 적어도 풀 빨라요.
만약에 그 7시여도요?
예.
7시에서도 boosting 돼요?
예, 돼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거 boosting 싸움이 너무 너무 칸인데?
아, 그리고 제가 했던 거는 그 언덕에 pylon 지어가지고, 그냥 마당에 pylon 짓는 것보다 원래 더 빠른 그 게이트예요.
그쵸, 그쵸. 그것도 봤어요.
선겟.
네, 맞아요.
그 자리만 가능한 거라서.
근데 이거 보니까 너무 빠른데? 아니,
그것 플러스 boosting도 제가 했고 글래시 안에서 더 빨리 느끼는 거죠. 아, 하나 고맙습니다.
근데 이거 왼쪽인데 오, 너무 빨리, 너무 빨리 찍히는데? 이게
디코 피글레님이요. 아, 이번에 팩더블 하네?
투질이네. 아, 완전. 아니 이거 boosting이 어우 씨, 빡세다.
질지.
아, 이러면 처음부터 boosting을 해야 되네, 그냥.
요새 저 티어들도 다 해요.
와, 씨. 처음부터 boosting을 안 하면은 그냥 사이즈가 그냥 가 있네. 그러면 이게.
아하. 질코질. 뭐야. 사업 안 돌리네? 에?
사업 안 돌리고 앞마당에.
노사업 멀티 하려고 하나 보다. 근데 이거 SCV. 아, 승원이 고맙습니다.
그냥 드라마 안 찍고.
이러면 바로 데컨 박아도 되죠? 테란?
근데 대감 안 박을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아, 근데 이러면은 테란이 좋다.
이미 애드온 달아서.
네.
박았다.
커맨드랑 넥 차이가 별로 안 나서.
역시.
와. 어? 똥깐마.
이거 약간 위험한데?
많이 위험하죠? 잠깐만.
아, 눈길이가 테란전 진짜 잘한다, 근데.
아, 이거는 좀 욕심부린 것 같은데? 지수 언니.
끝났다, 이건. 내가 옛날에 그 바라던 약간 그런 느낌의 이제 힘, 그거다.
그래도 아모른 식다. 아모른 아, 또 그거 한다. 밀어내면서 마인 갈기. 나는 근데 이거 진짜 별론 것 같은데, 이거. 왜 하는 거지? <coughs> 아, 나 진짜 무조건 테란이 손해본단 마인드인데. 오늘 눈길 오빠 오늘 상태가 안 좋네.
이 새끼 그냥 당근질 하려고 했습니다.
<laughs> 와!
야, 아, 이 새끼 겁먹 들어가지고 이씨.
<coughs> 아, 진짜 글래시.
네.
눈길 오빠 요새 폼 개 안 좋거든요? 내 눈길 오빠 이길 수 있습니다, 진짜로.
아, 근데 저 진짜 해보고 나서 느꼈는데 보송이 씨가
예. 예. <laughs>
빡세요.
아, 이제 눈길 오빠 할 수 있어요. 지금이, 아까 최근 한 일주일 전에는 잘했는데 갑자기 진짜 검은 눈길 됐어요.
진짜 했는데
진짜로. 원래 저희 하면은 유미님이랑 눈길 오빠가 그 대가리거든요. 근데 지금 바뀌었어요. 소윤 언니랑 유미님으로.
근데 진짜 해봤는데 아, 눈길이는 제가 그거 그냥 담근질 하려고 하다가 진 거여서.
아, 그래요?
네.
당금질 하다가 포기하셨구나.
네, 그래가지고 그냥 진 거라서 뭐 그게 없었는데 아, 보송이 씨는 이게 느낌이 너무 다르던데? 그냥 아예
아, 제가 그냥 빌드 좋은 거예요.
그냥 타이밍이 너무 빨랐어.
눈길 오빠 성게 탄 거 아니에요?
눈길을 선택했죠. 근데 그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예.
하다 보면. 근데 그 느낌이 그냥
아이, 아이, 좀,
좀 그랬어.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그 보송이 씨랑 디코로 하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눈길이는 족밥이에요.
예. <laughs>
진짜 해봤는데 눈길이는 족밥이고 그냥 얘는 그냥 뭐 그냥 하루 이틀 정도 빡세게 하면은 그냥 이기고.
근데 눈길 오빠가 테란전이랑 프프전을 잘해서 좀 약간 올려치기 당하긴 해요.
얘가 저그전 올라온 게 솔직히 저 때문에 올라온 거거든요. 얘가
근데 뭐 토스, 예.
그냥 제가 구드론으로 너무 맨날 담가서 가지고.
아, 예.
근데 요즘엔 구드론을 하면은 이게 게임이 져 있더라고요.
맞아요. 잘 안 통하죠.
그냥 그러니까 게임이 져 있어가지고 요즘에 그냥 그거 그냥 11압이나 12압 연습하고 있는데 게임이 져 있더라고요. 구드론 하면 쇼 붙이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래서 근데 눈길이는 아, 질러콘이 너무 아쉽던데.
<laughs> 예.
보존 씨가 더 저그전을 훨씬 잘하는 것 같긴 해.
원래 눈길 오빠가 테란전을 막 조커도 잡고 막 그래가지고.
얘는 테란전 아니면 토스전을 너무 잘했어.
맞아, 맞아.
이거 맞긴 해.
호호호호. 오. 소소한 재미 보고 있습니다. 리버로. 오.
이제 숙소 되게
오.
됐네.
나도 봤어.
요즘에 토스들이 너무 그 뭐라 해야 되지? 최적화가 너무 말이 안 돼서 너무 빡세긴 해.
네. 근데 요새는 진짜 저 tier들도 다 boosting부터 배워요.
아, 진짜요?
진짜. 네, 저 tier들도 다 boosting이에요.
와. 그게 너무 빡세가지고. 아니, 원래 이게 이렇게 나올 타이밍이 아닌데 이게 나오네. 약간 이런 게 너무 커가지고.
허, 허, 허.
토스전이 제일 빡세긴 해요. 테란전은 안 빡세긴 한데. boosting부터 배우고
와?
도멘식 가네, 도멘식.
네.
도멘식 셔틀하면서
원래
템플러 아카이브. 근데 이거 견제가 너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너무
이 버미어가 또 테란 좋아서, 아, 여기 12시 투샷 막 갈라다가 뺐네.
이거 질럿이랑 템플러랑 같이 있는 것 같아.
좀 빡센데?
발질하지 않아.
어어?
Dragoon.
투셔틀 생각이 하려고 하네.
근데 쌩 까는 것보다 그냥 정면 뚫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러기에 지상군이 너무 없는걸요?
근데 질럿 지금 또 나오고 이거 지금 1, 2, 3.
아, 돈이 1200원인데요? 글래치?
얘 왜 이렇게 돈이 남지?
아, 이제 썼다.
아니 전판에도 돈이 좀 많이 남긴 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남지? 근데 탱크가 너무 없는데?
탱크요?
지금 10개밖에 없어요. 11개. 지금 11개.
빠른 업테란이라 그럴걸요? 3시 투셔틀? 근데 이렇게 가면 둘 다 뒤질 각인데, 뭐, 맞아? 오!
아니 왜
루트 좋은데?
근데
오, 잘 피해갔다.
존나 손해 같은데?
예.
야, 서플 깨. 저거 서플 깨. 아니, 서플을 깨야지.
근데 좀, 근데 이거 좀, 피해 별로 못 줬는, 피해를 졸라 못 어?
너무 손해 같은데? 이건 내 손해 같은데?
아니, 피해를 너무, 잠깐만, SCV.
잠깐만. 잠깐만. 뭐야? 왜 이렇게 돼?
근데 이거 피해 존나 못 줬는데? 아쉬운걸? 리얼. 아하.
아, 근데 12가 너무 없다.
아니, 본진에 또 probe 3마리 캐네요? <laughs>
얘는 원래 왜 이상하게.
네, 이거 스폰방이에요.
왜 그 셔틀은 왜 없어?
네? 진짜 피글렛진 진짜 이길 수 있습니다.
저 한 개밖에 없네.
자신감을 가지세요.
아, 저 진짜로 저 내일 일찍 일어나서 연습.
탱크님이라고 그분도 지금 쉬다가 막 이제 하시는 거라서 진짜 이길만 합니다.
아, 저 알잖아요.
토스. 예, 그럼요.
동희 씨.
약간 탱크님이라 하면 약간 그건가요? 약간 롤 열 프로 간의 약간 자존심 싸움?
아, 그거랑 그 커리어가 다르죠.
<laughs> 아, 그래요?
보성이 씨, 저는 그 우승자고요.
아, 예. 아, 예, 예.
지금 그럼 얘 눈길이 보면 지금 그 3가스도 지금 안 캐고 있어요. 그 여기 보세요, 여기.
와, 사람 아니다. 아니, 뭐야. 가스가 900원. 이거 뚫으려고 하나? 소모전? 아, 근데 마인이 너무 마인이 너무 안 깔려있다.
아니, 질럿 많은데? 질럿 많은데? 아, 근데 이거 안 뚫릴 것 같은데? 이거 그 아시죠? 태사기.
알죠, 알죠.
<laughs> 이거 나올 것 같은데?
알죠, 알죠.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잠깐만.
잠깐만. 템플러인가? 아, 템플러다. 와, 요즘에 진짜 도메인이 그냥 이거를 만들어가지고 그냥 와. 아, 도메인이 그냥 미쳤네.
근데도 난 괜찮아 보여요.
게이트 있고 스타팅 게이트.
근데 이게 또 버미어가요. 라인 반땅 가기 개 좋은 맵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허연 눈길 7시 지금 넥서스가 5개인데 약간 좀 짜내기식으로 해서 들이박은 건데 뭔가
근데 탱크가 근데 지금 한 개밖에 없지 않아요?
예. 아, 그래도 3위업 되고 4컷 먹으면 또 금방 쌓이거든요. 빨리 멀티 피고 7시 게이트 10개 지어야 돼요, 진짜.
이러면 그거 테란도 그거 애드온 3개 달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3개인데요?
아머리는 돌아오고 안 하는데 아 3개네.
예. 아머리 돌아가고 있고.
돌아가고 있네. 원래 이거 도매식이면 이제 투로보로 가는 건데 원래
인정.
투로보로 하면서 하나는 질러주고
아, 12시를 먹구나. 아, 근데 12시는 좀 빡셀 텐데.
이거 그냥 12시 먹는 거 낚아 먹으려고 하는 거 같긴 한데 아 얘 근데 테란은 아, 얘 테란 잘하긴 한다.
와! 아니, 근데 이거는 지선이가 너무, 너무 급하게 먹었다. 한번 소모 당했는데 진짜 더 모아서 좀 천천히 먹었어야 됐는데.
너무 세게도 해, 좀 너무 세게도 해. 12시 먹으려면 역언덕이라서 그래도 저거 그냥 올 때 낚아 먹을 수 있는.
아, 이거 봐봐. 지금 급해, 급해.
와, 스톰! 아!
와!
수고 수고.
고생, 고생!
아, 고생하셨습니다.
컨디션 별로네.